할렐루야! 사랑하는 친구들, 어제 하루도 잘 지냈습니까? 오늘 십이월 이십이일 화요일 베드로 후서 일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의 말씀을 가지고 사실과 거짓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가 전하는 복음은 그가 직접 만난 예수님에게서 보고 배운 것들입니다. 하지만 거짓 교사들이 전하는 거짓 복음은 지어낸 이야기에 불과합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이 예고하신 바 있는 자신의 죽음이 가까웠음을 알고 유언처럼 이 베드로 후서를 쓰고 있어요. 베드로는 살아있는 동안 반복해서 교인들에게 복음의 진리를 일깨우는 것을 자기 사명으로 여깁니다. 거짓 교사들의 가르침은 그럴듯해 보였지만 지어낸 근사한 이야기일 뿐이에요. 하지만 베드로의 가르침은 사실에 근거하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변화산에서 예수님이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하시는 것을 목격했고 하늘에서 들려오는 하나님의 음성도 생생하게 들었어요. 베드로처럼 수많은 예언자들이 성령의 인도를 따라 예수님에 관한 예언을 구약 성경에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거짓 교사들은 예수님을 만나보지도 못했고 예언의 말씀도 받지 못했어요. 거짓 복음을 그냥 만들어내고 있는 것뿐입니다. 소설을 쓰고 있는 거죠. 자, 오늘은 조금 바뀌었어요. 적용하기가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예수님은 영광을 품으신 분입니다. 십자가 죽음으로 끝나지 않고 생명으로 부활하여 영광 중에 심판하러 오실 것이라는 약속이 얼마나 믿을 만한 것인지 생생히 보여주셨습니다. 이 약속대로 예수님이 다시 오실 날을 잘 준비하는 하루를 보내고 있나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를 생각나게 하는 사람이죠. 그리스도인을 바라보면서 그리스도를 떠올릴 수 있어야 합니다. 자신의 죽음이 임박함을 깨달은 베드로는 당시 성도가 이미 알고 있는 진리를 항상 기억할 수 있도록 힘을 쓰고 있는 거예요. 그는 변화산에서 경험을 언급하며 자신이 전한 진리가 인간이 만든 교묘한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이 직접적인 계시를 그 계시에 통해서 받은 것임을 확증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확실한 사실의 삶에 초점을 맞추고 우리 전 존재를 그분의 신실하심과 거룩하심으로 채워서 그리스도를 드러내고 전해야 하는 것이죠.
날마다 다시 오시는 그날, 예수님께서 다시 재림하시는 그날을 우리는 하루하루를 이렇게 삶으로 증명해 내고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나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의 위엄을 두 눈으로 보고 하늘의 음성을 두 귀로 보았기에 베드로의 증언에는 힘이 있습니다. 내가 복음을 전하지 못하는 이유는 남이 만난 예수님에 대해서만 알고 있기 때문은 아닐까요? 내가 만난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그리스도인은 확실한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삼아야 하죠. 구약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고 예표하는 복음의 안내서입니다. 성경의 예언은 어두운 데를 비추는 등불로서 구원의 도리와 성령의 역사, 믿음과 인내로 이루어야 할 최종적인 승리의 길을 암시적으로 제시해주고 있어요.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된 성경을 사람의 개개인의 그런 생각과 상상력을 동원해 자의적으로 해석하는 일은 매우 위험하죠. 그렇기 때문에 그 성경을 보면 성경 해석은 반드시 성령의 조명 안에서 전체 문맥과 역사적 맥락 등을 고려해서 신중하게 이루어져야 하는 거죠. 내가 복음을 전하지 못하는 이유가 이제 남이 만난 예수님에 대해서만 알고 있기 때문이 아닐까라는 질문인데, 내가 만난 하나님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내 안에 예수님을 만난 경험이 있는지 오늘 이 시간 점검해 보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약 내가 만난 하나님이 아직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다면, 내가 아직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다면 QT를 통해서, 그리고 이제 곧 올, 다가올 우리 성탄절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깊이 만나시는 우리 귀한 청소년부 친구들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아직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 것 같다고 해서, 예수님을 만나지 못한 것 같다고 해서 어, 하나님께서 나를 만나주시지 않으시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이미 만나주셨고, 하나님께서 이미 여러분을 만나주셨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거예요. 하지만 어, 내 마음이 닫혀 있고 내가 하나님을 만나라, 만난다라는 그런, 뭐라 그럴까요? 그런 방식? 하나님은 이렇게 만나 주실 거야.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역사해 주실 거야 라는 그 나만의 틀이 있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만났어도 만나지 못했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마음의 문을 열고 그리고 하나님을 초청하십시오. 예수님을 초청하십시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는 이미 여러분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 여러분과 함께하는 그 예수님을 받아들이고 인정하시고 그리고 의지하시는 귀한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베드로처럼 예수님을 생생히 만나고 싶습니다. 주님, 저에게 찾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항상 믿음의 근거로 삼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 내일 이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